우리도 무수한 어려움을 이제 이겨내고 우리도 바라는 항구, 소원의 항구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. 그것을 믿으십니까? 성경에 나오는 이 항해에 관한 기사가 몇 안 됩니다. 여기 성경에 우리가 항해에 관한 기사 어떤 장면이 떠오릅니까? 저는 요나서의 요나가 여호와의 낯을 피해 다시스로 도망가던 장면이 떠올랐습니다. 이제 출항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큰 폭풍으로 만나게 되고요. 배가 파손할 지경이 되자 이제 결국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게 되죠. 우리 이야기를 잘 알죠, 그죠? 요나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물고기에 의해 삼켜지게 되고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을 지냈죠. 요나가 만났던 광풍은 그 인간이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깨닫게 하시는 도구로 쓰였습니다. 신약에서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배가 갈릴리 바다에서 큰 광풍을 맞았던 장면을 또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본문인 이 시편 백칠 편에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 인생 항해 중에 만나는 어려움을 아주 실감나게 묘사하고 있어요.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? 시작. 여호와께서 명령하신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.